안녕하세요. 진미플라워입니다. 여름 장마가 시작되었는데요. 모두들 비 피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된 꽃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호주 야생화 사상 크로스예요. 크로웨아라고도 불리어지는 꽃인데요. 별처럼 꽃이 피어줘요. 지금부터 가을까지 한 삼, 사 개월 동안 오랜 동안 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베란다 월동이고요. 십 센티미터 화분에 식재되어 있고 키는 삼십오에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 한 포트에 만 원입니다. 마우스 이어예요. 비비추라고도 불리어지는 이 꽃은 무늬가 노랗게 들어가 있어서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반양지 반음지에서 식재하시면 좋고요. 베란다 월동, 전국 노지 활동합니다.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이만 원입니다. 무늬 워터 자스민이에요. 실내 공기정화 작용 잘하고요. 실내에서 키워주시면 돼요. 노란 무늬가 들어가 있어서 상당히 매력 있습니다. 십사 센티미터 포트에 식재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만 오천 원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휘카스 움베라타예요. 공기 정화작용도 잘하고요. 음이온 발생도 잘해서 실내에서 키워주시기 참 좋은 식물이에요. 외목대로 자라있고요. 키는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어 있어요. 한 포트에 만 이천 원입니다. 버킨 콩고예요. 시원한 하얀 줄무늬가 들어가 있어서 시원해 보이기도 해요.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키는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어요. 한 포트에 만 천 원입니다. 실내에서 공기정화 작용도 잘하고요. 베란다 월동, 실내 월동입니다. 과습은 싫어합니다. 물은 겉흙이 바짝 말랐을 때 흠뻑 주세요. 콩고예요. 실내에서 키우기 좋고요. 공기정화 작용도 잘해요. 물은 겉흙이 바짝 말랐을 때 흠뻑 주시면 돼요. 공기정화 작용도 잘하고 음이온 발생도 하고 새집 증후군에도 좋아요. 식물을 처음 키우시는 분도 쉽게 키울 수 있는 식물이에요. 한 포트에 만 천 원입니다.
삼색 인동초예요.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전국 노지 활동이에요. 넝쿨 식물이고요. 끝에서 이렇게 꽃이 수시로 피어주고 있어요. 한 포트에 만 원입니다. 키가 크는 게 싫으시면 줄기를 좀 잘라주셔도 좋아요. 겹 안개꽃이에요. 전국 노지 활동하고요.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식재되어 있고 한 포트에 만 원입니다. 꽃이 안개꽃이 폭실폭실하게 피어줘서 상당히 매력 있습니다. 상록성 반덩굴식물 배풍등이에요. 꽃이 보라색으로 피었다가 점점 흰색으로 변화되는 매력을 가지고 있는 식물이에요. 십 센티미터 포트에 담겨져 있고요. 한 포트에 사천 원이고 세 포트에 만 원입니다. 꽃은 수시로 피고 지고 해줘요. 시든 꽃대는 잘라주시면 옆에서 새로운 꽃대가 또 올라옵니다. 햇볕이 드는 창가에서 키워주시고요. 따뜻한 남부지방 노지 활동합니다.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안스리움이에요. 실내에서 공기정화 작용도 잘하고요. 반음지에서 잘 자라는 식물이에요. 색상은 빨강, 핑크, 보라 세 가지 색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 포트에 만 육천 원이고요. 물은 겉흙이 바짝 말랐을 때 한 번씩 흠뻑 주시면 돼요. 이십이 센티미터에 식재되어 있는 오렌지 자스민이에요. 꽃이 수시로 피어주고요. 은은한 향기가 납니다. 꽃이 지고 났을 때는 오렌지색으로 열매가 생겨요. 외목대로 되어 있고요. 옆으로 가지들이 많이 뻗쳐져 있어요. 베란다 활동이고요. 한 포트에 삼만 원입니다. 십칠 센티미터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꽃치자예요. 외목대로 되어 있고요. 꽃봉오리는 맺혀져 있어요. 은은한 향기를 뿜어주고 있는 꽃치자. 한 포트에 만 오천 원입니다.
베란다 월동입니다. 핑크색으로 피워주는 백합입니다. 전국 노지 활동하고요. 화분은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에 식재되어 있고요. 키는 지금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어 있어요. 한 포트에 만 팔천 원 하는 상품 만 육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십오 센티미터에 식재되어 있는 사계장미입니다. 색상은 노란색과 살문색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든 꽃대를 잘라주시면 가을까지 오랜 동안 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한 포트에 사만 원입니다. 두 개를 다 하시는 분께는 칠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별처럼 꽃을 피워주는 펜타스입니다. 십 센티미터 포트에 담겨져 있고요. 한 포트에 사천 원이고 세 포트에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시든 꽃대를 잘라주시면 오랜 동안 꽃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햇볕이 드는 창가에서 키워주시고요. 물은 겉흙이 말랐을 때 흠뻑 주세요. 무늬 삭소롬입니다. 십 센티미터 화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무늬는 초록색과 아이보리, 노란색을 잎에 무늬를 띄우고 있고요. 보라색 꽃을 피워주고 있어요. 반양지, 반음지에서 잘 자라고요. 과습은 싫어합니다. 한 포트에 육천 원이고요. 두 포트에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오렌지색을 띄우고 있는 천일홍이에요. 일반적으로 보라색으로 많이 피어 있는데요. 이 오렌지색으로 피어 있는 천일홍은 십 센티미터 포트에 식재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사천 원, 세 포트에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남부지방 씨앗으로 월동을 하고요. 키는 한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까지 자라는 식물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루엘리아입니다. 보라색 꽃으로 피워주고 있고요. 지금 화분에 다섯 촉 정도 심겨져 있습니다. 키는 지금 현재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자라고 있는데요. 삽목도 잘 되고 늦가을까지 오랜 동안 꽃을 피워주고 있어요. 한 포트에 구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숙근 코스모스 문빔입니다. 노랗게 꽃을 피워주고 있고요. 한 포트에 사천 원이고 세 포트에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해마다 월동이 잘 되고요. 오랜 동안 꽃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전국 노지월동 가능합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판매가 되고 있는 호야입니다. 초록색과 테두리가 흰색으로 되어 있고 아이보리 빛을 띄우고 있는 일반적인 호야는 오랜 동안 키우시다 보면은 꽃을 방울방울 맺혀주고 있죠. 과습은 싫어하고 반양지 반음지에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 한 포트에 사천 원이고요. 세 포트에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호야입니다. 새로 신상으로 나온 호야예요. 십 센티미터 포트에 담겨져 있고요. 여기 새순이 이렇게 핑크핑크한 색깔로 나오고 있고 아이보리빛으로 투톤도 되어 있고 또 시간이 지나면은 초록색으로 변해서 테두리는 노란색으로 아이보리빛, 이렇게 핑크빛, 이렇게 테두리 형성이 되어 있어요. 한 포트에 사천 원이고요. 세 포트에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무화과입니다. 이 화분에 보시면 열매가 이렇게 방울방울 많이 맺혀져 있어요. 한 포트에 만 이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남부지방 노지월동, 중부지방 베란다 월동입니다. 무늬 썬로지입니다. 다육식물가로 물을 자주 주시면 안 돼요. 과습은 싫어합니다. 십 센티미터 포트에 담겨져 있고요. 덩굴성이라 늘어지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꽃은 햇볕이 들 때는 빨갛게 활짝 펴주고요. 오후가 되면은 꽃잎을 접어줍니다. 십 센티미터 한 포트에 삼천 원입니다. 프렌치 라벤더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보라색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번에 새로 하얀색으로 입고가 되었습니다. 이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식재되었고요. 한 화분에 이만 원입니다. 햇볕이 잘 들고 배수가 잘 되는 곳에 식재해 주시면 오랜 동안 꽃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일일초입니다. 매일매일 꽃을 피워주는 일일초 십 센티미터 화분에 담겨져 있고요. 한 포트에 삼천 원입니다. 배수가 잘 되는 곳에 식재해 주시고요. 여기 위에 분갈이 하실 때는 위에 흙을 털어주시고 아랫부분도 살짝 털어주세요.
호주의 야생화 코로키아입니다. 십 센티미터 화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키는 삼십오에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번에 가격이 너무너무 착하게 나왔어요. 한 포트에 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코로키아 매력은 잎 뒷면이 은빛으로 반짝반짝 빛나고요. 앞면은 초록색이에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노란색으로 꽃을 피워주고 있어요. 베란다 월동이고요. 배수가 잘 되는 토양에 식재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